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 이게 한국 서버 패치 안 끝나고 있네요. 그래가지고 아 원래 뽑기 영상은 좀 나중에 올리려고 했었는데 아 안되겠어요. 뽑기 뽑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 이제 송비틱 요번에 소원 소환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꿀팁을 드리자면 이 랑그릿사 모바일 중에서 A Story Forever, 이게 그 뭐냐 랑그릿사 엔딩 보통 후일담에서 나오는 그 비지엠이거든요. 그거를 틀고 하시면 여러분들 소원소환 대박 나실 겁니다. 안 믿으시겠다고요? 못 믿으시겠다고요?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쌍명함 백법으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송기사는 격파수 백, 퇴각수 영. 몰라, 그냥 가. 일단 C법 돌아갔습니다. 좀 소니아하고 걔, 걔 이름 뭐지? 키리카제. 키리카제. 근데 왜 키리카제라고 했지? 한국, 한국 정식 명칭으로는 무풍이 있었는데 키리카제라고 나온 거는 좀 의외긴 했어요. 완전 일본 이름으로 나와가지고. 따따라다다다. 야, 근데 잠깐만. 노래, 노래 버프를 이제 받을 겁니다, 여러분들. 의심하지 마세요. 저는 거짓말을 안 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저는 거짓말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큰일 났군요. 잠시만, 잠시만. 이 분위기를 좀 바꿔야겠어요. 지금 남은, 남은 골드 티켓이 몇 장인지 보죠. 좋아요, 좋아요. 아직 많습니다. 아직 많아요. 좋아요. 사십 뽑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뽑째 송비티 클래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땅, 땅, 땅. 이럴수가. 송, 송, 송멸망의 날이 오신, 오신 것인가? 안 돼. 지금 안 된다고! 돌아가라고! 육십 뽑인데. 아, 이게 잠깐만. 노래가, 노래가 영? 이 노래가 아닌가? 다른, 다른 노래여야 됐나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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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, 이거, 이거 노래가, 노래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노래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일반, 일반 뽑기 부금으로 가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괜히, 괜히 이상한 노래 틀면 안 떠요. 괜히 이상한 노래 틀면 안 뜨기 때문에 일반 노래로 가셔야 돼요. 이, 역시 뽑기에는 이 비지엠이지. 칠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진짜, 이제 진짜 버프가 끝난 것인가? 송기사 최후의 날인가? 아니야, 근데 아직 최후의 날이라고 하긴 그런 게, 송기사 최후의 날이 되려면 외탄 뽑기를 가야 돼. 팔십 뽑 벌써. 아이, 이 자식 구십 뽑인데? 구십 뽑입니다. 구십 뽑. 아, 이게 진짜 송기사의 시대도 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원하는 스토리는 천장에서 이제 픽둘로 육성짜리 영웅을 먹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손꺽을 하실 것 같은데 걱정 마십시오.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자, 천장. 천장에서 요번에도 한번 쌍명함을 노려보죠. 저번에 카구야하고 캐롤리안도 천장에서 쌍명함을 먹었었는데 여러분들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비지엠은 쓰잘데기 없는 거 틀지 마세요. 비지엠 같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. 스코트. 페라키아. 깜짝이야. 빅들인 줄 알았네. 제시카. 그놈의 제시카, 이놈의 제시카. 그 다음에 아론. 헤인 안 나오나? <laughs> 제시카.
フェルラールの王だとか、そんな風に呼ばれるのはごめんだ。
아, 고추가 떴네요. 고멘다.
俺のことはロスタムでいい。
로스탐.
闘士に必要なのは肩書きじゃなく頭脳、度胸と実。
로스탐? 그럼 햄 이름 중에서 로스챔? 뭐 그런 거 있는데 그게 생각이 나네요. 레티시아, 피엘, 레스터, 키스. 아오, 괜찮습니다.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십오, 십오, 이런 십오, 십오. 원래 이렇게 천장 뜨고 난 다음에 십오에 돌아가는 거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다시 왔습니다. 마지막 십오, 마지막 십오, 마지막 십오 가자. 여기서 뽑아야지 비티기사의 명예에, 명예에 흠을 안 잡힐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서 여러분들 비티기사 사월 십사일 죽다. 백이십 뽑기의 결과는 고추 한 명이 끝이네요. 이럴 수가. 이런, 이런 고추 새끼.
エリュシオンの 司令室で好き勝手してや。